이 문제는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조심스럽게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에프엑스가 지표라는 거죠. 그죠? 예, 지표는 정수라는 조건도 있지만 이놈은 얘가 지금 상용로그기 때문에 십의 n승, 그지? 아, 뭐, 아, n이 나오나? 저 뒤에? 그러면 우리가 십의 k승이라고 할까요? 십의 k승을 경계로 값이 바뀐다라는 걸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는 가수기 때문에 얘는 항상 영부터 어디 사이에, 영보단 크거나 같지만 일보단 작은 거 사이에 있다라는 걸 보셔야 됩니다. 그지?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을 갖고 우리가 y는 에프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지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만 얻어낼 수 있다면 이 문제도 어렵지 않게 풀어낼 수 있다 이거지, 그지? 근데 이 그래프의 개형을 얻어내는 데까지 아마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은 고민을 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이 지표가 아까 십의 k승을 경계로 바뀐다고 그랬잖아. 근데 지금 x의 범위는 뭐라고 나왔냐면 얘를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만 생각해라 그랬거든. 자, 그럼 봐. 만약에 일 번 x가 일과 십 사이에 있다면 이게 십의 일 승이겠지, 그지? 음, 이 사이에 있다면 이때 에프엑스는 얼마가 되냐 하면 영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영이라는 건 결국 에프엑스가 영 됐으니까 그때 y는 그냥 지엑스가 되는 거랑 똑같지. 그럼 지엑스는 뭐냐? 바로 영부터 일 사이에서 값이 변하는 그러한 가수다 이거야. 정확하게 이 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는 그건 알 필요 없어. 우리는 늘 문제를 풀 때는 정확한 그래프가 필요한 게 아니라 그래프의 개형, 즉 대충 어떻게 생겼느냐만 알면 되기 때문에. 그지? 그럼 y는 지엑스는 일부터 십 사이에서 예, 어떻게 이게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 대충 그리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다 십이다 이렇게 된다면 결국 영에서 출발을 해서 십일 때 어디까지 올라가는, 여기는 뻥 뚫려야 됩니다. 여기 값이 얼마야? 여기가 일이다. 요렇게 그래프가 생겼을 거라는 거지. 그지? 그럼 두 번째 봐. 두 번째, 만약에 x가 십의 일 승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 아, 작다면 그때 에프엑스는 얼마? 일이 되는 거야. 따라서 이때 y는 equal 이 곱하기 지엑스를 얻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얘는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되느냐? 어? 그러면 여기가 백이라고 한다면, 자, 얘가 십에서 백 사이에서는 두 배의 지엑스니까 결국은 지엑스가 영부터 일까지면 얘는 영부터 이 사이에서 값이 변하는 애일 테고, 여기가 이라고 했을 때 대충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되냐 하면 여기서 출발을 해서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개형을 갖다, 갖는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지. 그지?
그럼 우리가 얘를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그럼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세 번째, 그지? 예, x가 십의 k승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십의 k 플러스 일 승보다는 작을 때 에프엑스는 얼마가 되는 거야? 바로 k가 되는 거고 이때 y는 k 플러스 일 곱하기 gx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얘는 결국 어디하고 어디 사이에서 영부터 k 플러스 일 사이에서 그래프가 쭉 올라가는 이런 예, 형태를 갖게 될 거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가 십의 k승이고 여기가 십의 k 플러스 일 승일 때 이놈은 여기가 이제 k 플러스 일까지 되는 거죠. 여기서 출발을 해서 쭉 올라가서 바로 여기까지 이렇게 우리가 그래프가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럼 봐. 이런 걸 알았으면 우리가 애초에 뭘 구하려고 하냐면 이놈과 바로 y는 equal n이 만나는 교점 중에서 x좌표가 제일 작은 거, 예, 그 좌표를 우리가 에이엔이다 라고 놓는다 그랬으니까 예를 들어 n이 equal 일일 때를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야. 자, n이 equal 일이면 여기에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테니까 보시다시피 이 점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왜냐하면 여기 뻥 비어 있거든. 그래서 처음 만나는 점은 바로 이 점이 되는 거야. 그지? 근데 이게 십의 일 승이고 십의 제곱이니까 아, 알겠다 이거야. 처음 만나는 점은 어떻게 구하냐 하면 바로 어? n은 equal, 그지? 그 다음에 요때가 뭐냐 하면 바로 십의 n승에서 십의 n 플러스 일 승이잖아. 왜? y가 일일 때는 어, 십의 일 승과 십의 이 승 사이에서, 어이구, 이거 백의 이 승이 아니라 십의 이 승이야. 십의 이 승 사이에서 만나는 거기 때문에 아, 결과적으로 그때 에프엑스는 n이 되겠구나라는 거야. 왜냐하면 십의 n승에서 십의 n 플러스 일 승 사이에서 만날 거기 때문에. 그지? 따라서 그때는 n 플러스 일 곱하기 얼마? 지엑스가 될 텐데 지엑스라는 놈이 결국은 뭐냐 하면은 log x, 여기다 적어볼까? 지엑스는 log x 빼기 에프엑스인데 그때 에프엑스가 n 플러스 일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아, n 플러스 n이구나, n. 왜냐하면 에프엑스는 n이니까, 그지? 예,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는 거지. 에이, 지저분하다. 다시 써보자. 이거를 그냥 여기서 n을 쓰는 거죠. 그럼 여기 n 플러스 일은 얘가 에프엑스가 n이니까 거기다 플러스 일한 거고 gx 대신에 우리는 log x 빼기 n을 넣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 로그 값에서 지표를 빼면 가수가 나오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볼 수가 있냐 하면 이제 너무 올렸다. 음?
이렇게 본다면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예요? 아, 요 둘 사이 그 이 등식을 만족하는 x값을 구해내는 거지. 그래서 n은 봐, n 플러스 일에 로그 x 빼기 n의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요. 결과적으로 로그의 x라는 놈은 음? 이거 그냥 넘겨버리면 되잖아. 그치? 그럼 봐라. n에 n 플러스 이 되는 거 보이십니까? 얘가 넘어가면서 n으로 묶어버린 거야. 나누기 얼마 되는 거야? n 플러스 일 되는 거지. 그지? 요건 아마 혼자서 해보시면 금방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면 결국 이걸 만족하는 x가 바로 에이엔이 되는 거다라는 거야. 그지? 결국은 이놈이 뭐냐 하면 로그의 에이엔과 똑같다라는 거지. 됐죠? 그래서 문제에서는 자, 시그마 n은 일부터 어디까지? 십까지 로그의 에이엔에다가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을 더하라고 그랬으니까 이놈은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로그의 에이엔이 얼만데? n 플러스 일분의, 자, 전개합시다. n제곱 플러스 이엔이고 플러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잖아. 어라? 얘가 뭔데? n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일 되네. 그럼 얘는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n 플러스 일분의 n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는 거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n은 일부터 십까지 누구야? n 플러스 일이네. n 플러스 일. 그지? 네, 이걸 더하여라. 이렇게 됩니다. 결국 얘는 이부터 어디까지 합이야? 이부터 다 더해서 십일까지 합이니까 결국은 일부터 십일까지 합 육십육에서 일만 빼주면 되네. 그지? 네, 정답은 우리가 육십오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